모두를 위한 음성·수어해설. 용머리는 국립대구박물관 중세문화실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절 입구에 소속을 표시하거나 법회 때 깃발을 거는 시설인 보당 끝에 올렸던 용머리 장식이다. 용이 부처와 보살의 업적을 찬양하며 불경을 배포하여 인간 세상에 부처의 가르침을 펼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 용은 눈을 크게 뜨고 앞을 바라보며 여의주를 물고 있고 여의주 뒤로 줄을 거는 도르래가 감추어져 있다. 턱 밑에 구멍을 뚫어 쇠줄을 도르래에 걸어 깃발을 쉽게 올리고 내릴 수 있게 만들었다. 통일신라 전성기 금속공예 기술을 잘 보여주는 명품이다.